안녕하세요. Jung Pro Tennis입니다. 자, 오늘은 그 탑스핀 포핸드 편을 영상을 보시고 질문을 구독자분께서 해주셨는데 그 질문에 대해서 제가 고민을 좀 하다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고민, 그 구독자분의 질문은 탑스핀 포핸드 영상을 보고 탑스핀을 치는데 그 친 공이 네트도 넘어가기 전에 아, 네트에 걸린다고 하시고 그 네트에 걸리는 이유와 그 해결책을 질문을 하셨어요. 제가 그 질문을 보고 고민을 좀 하다가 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탑스핀, 탑스핀 포핸드의 그 많은 분들이 이제 탑스핀 포핸드를 오해를 하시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자, 탑스핀이라는 것이 뭘까요? 탑스핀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공을 긁어서 올리는 형태에 따라서 공의 스핀이 먹는 거를 탑스핀이라고 하죠. 자, 쉽게 얘기하면 탑스핀을 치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쉽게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면 공을 밑에서 위로 긁어 올리면서 공의 회전을 만드는 걸 탑스핀이라고 하죠. 자, 근데 탑스핀이 예를 들어서, 어, 탑스핀으로 공을 치시는데 네트에 걸린다. 자, 그러면은 그 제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네트에 걸리는 그 근본적인 이유 몇 가지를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자, 가장, 어, 쉽게 얘기해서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탑스핀을 치기 위해서 이렇게 공이 맞게 되면 스핀이 전혀 안 먹죠. 그냥 플랫으로 치니까 공이 스핀이 안 먹겠죠. 그럼 스핀을 먹이기 위해서 라켓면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돼서 공을 쳐야, 공을 쳐야 이게 공이 스핀이 이렇게 먹겠죠. 자, 근데 공이 바운드 돼서 튀어 올라오는 볼을 내가 공을 칠 때 맞는 라켓면이 이렇게 되는 건 맞지만 이게 라켓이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맞아서 올라가는 거는 스핀이 먹지만 테이크백이 돼서 공의 높이, 공에 타격하는 높이와 라켓이 다운이 안 되고 그냥 여기서 치실 경우 라켓이 close 된, 라켓면이 close 된 상태에서 날라오는 공과 맞게 될 경우 공이 어떻게 됩니까? 라켓면 때문에 공이 다운으로 가겠죠. 네트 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예상하기로는 아마도 에, 치실 때 컨택 면이 크로스된 상태인데 이게 스윙이 이 상태에서 그냥 앞으로만 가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공이 그냥 라켓면 때문에 밑에 쪽으로 내려간다는 얘기가 나오죠. 테니스는 굉장히 구장이 넓습니다. 그래서 짧은 스윙으로 치면 공이 네트를 넘어가기도 전에 중력에 의해서 공이 떨어지겠죠. 스핀은 먹어도. 그래서 제 첫 번째, 첫 번째로 제가 예상하기로는, 자, 라켓면이 공, 바운드된 공이 라켓 스윙 테이크백에 의해서 맞을 때 라켓면이 크로스된 상태에서 그냥 앞으로 밀고 나가면 그 공은 짧게 네트를 못 넘어가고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로는 예를 들어서 공을 너무 얇게 깎는 거죠. 스핀, 탑스핀이라면 무조건 깎는 걸로 생각을 해요. 자, 깎, 깎는데 무조건 얇게만 깎게 되면 스핀은 먹되 그 공이 파워가 없습니다. 자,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한테 가장 기본적인 그 공식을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라켓 면이 플랫이 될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자, 플랫으로 맞을 경우는 공이 파워는 있게 날아가지만 스핀이 전혀 없죠. 그래서 플랫일 경우는 파워는 늘어나도 컨트롤이 떨어지죠. 컨트롤, 플랫으로 쳐서 컨트롤로 내가 원하는 곳에 코트 안에다 집어넣기는 쉽진 않죠. 자, 근데 자, 스핀을 많이 넣는다고 가정을 하자고요. 스핀을 많이 넣으면, 자, 스핀을 많이 넣으면 뭡니까? 자, 컨트롤은 좋아지죠. 하지만 파워는 떨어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자, 공을 아, 구독자분께서 네, 네트를 못 넘어가고 네트에 걸린다는 거는 아마도 공을 너무 깎기 때문에, 얇게 깎기 때문에 공이 날아가다가 중력에 의해서 그냥 네트를 못 넘어가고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 그런 어떠한 그, 어, 추측이 들고요. 또 하나는 공을 치기는 치는데 팔로스루가 짧으면, 스윙이 팔로스루가 짧으면 결국은 공이 짧아지겠죠. 자, 공을 스핀으로만 치면 이런 효과가 나죠. 이렇게. 자, 이런, 이런 스핀으로 치는 겁니다. 자, 이거는 뭐냐? 공이 스핀은 많이 먹되 파워가 없이, 어, 뚝뚝 떨어지게 돼요. 자, 그러면 플랫으로 치게 되면 공은 세게 날아가지만 컨트롤이 떨어진다고 그랬죠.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거는 스핀과 그 공의 두께를 믹스해서 좀 더 solid하게 맞으면서 스핀이 먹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내가 탑스핀을 칠 때 가장 키는 바운드 돼서 튀어 올라오는 라이징 볼이나 정점에 있는 볼을 그 높이보다 내가 라켓이 내려, 더 내려간 상태에서 스윙이 앞으로 나오면서 몸 앞에서 맞고 라켓이 올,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맞고 앞으로 좀 더 드라이브를 하다가 피니시가 되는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라켓 헤드가 공의 높이보다 밑에서 위로 올라오면서 맞고 어깨 위나 숄더 밑으로 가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자, 어깨 위로 올라가게 되면 피니시가 어깨 위로 올라가면서 피니시가 되는 경우는 공이 좀 더 길게 날아갈 것이고, 라켓 헤드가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맞고 쭉 나가서 피니시가 될 때 숄더 밑으로 갈 경우는 공이 좀 더 네트 위를 살짝 넘어가는, 공이 좀 더 낮게 날아가면서 어, 공이 떨어지겠죠. 자, 그 두 가지 참고하시고, 공을 깎는 것이 아니라 공에 공을 solid하게 두껍게 치시는데, 단지 탑스핀이라는 것은 두껍게 치되 라켓 헤드가 공의 높이보다 다운된 상태에서 나오면서 맞고 어깨 위나 숄더 밑으로 피니시가 되는 형태입니다. 자, 그게 가장 기본적인 탑스핀입니다. 자, 제가 몇 개 기본적으로 좀 쳐보겠습니다. 자, 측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이쪽 편에서 그쪽으로 칠 때 탑스핀이 어떻게 먹고 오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자, 탑스핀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거는 날라오, 바운드 돼서 날라오는 공에 노, 타격할 때 바운드 돼서 날라오는 공의 높이보다 라켓 헤드가 다운돼서 올라오면서 공을 두껍게 맞히고 맞히면서 밀고 나가다가 어깨 위나 어깨 위나 숄더 밑으로 피니시 되는 형태가 됩니다. 자, 공을 무조건 얇게 깎는다고 해서 탑스핀이 아니고 공을 두껍게 맞히시되 라켓 헤드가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그런 어떠한 그 공이 있으면 라켓 헤드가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맞고 피니시가 되는 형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절대 깎지 마세요. 무조건 얇게 깎는다고 스핀이 많이 먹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탑스핀을 친다는 거는 코트가 넓고 길기 때문에 공을 두껍게 맞추시되 라켓 헤드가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형태에서 탑스핀이 생기고 그 라켓 헤드 스피드에 의해서 스핀이 먹는 거지, 공을 얇게만 깎는다고 해서 스핀이 먹는, 먹는 게 아니에요. 설사 그렇게 얇게 깎아서 스핀을 먹일 때는 앵글로 짧게 칠 때라든지 어떤 그 그러니까 컨트롤 위주로 내가 앵글 샷을 칠 때는 얇게 깎아서 치긴 하지만 정상적인 탑스핀 랠리에서는 공을 두껍게 라켓 스피드로 세게 치셔야 스핀이, 탑스핀이 먹어서 원하시는 위치로 이렇게 공격적인 그 샷을 치실 수가 있어요. 자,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